자, 오늘은 우리 일월 첫째 주, 어, 일주일 수익을 공개를 하고, 어, 오늘의 또 추천 키워드를 말씀을 드릴 거야.
음. 네. 네.
자, 먼저 일월 첫째 주 수익부터 보면은, 아, 많이 떨어졌어.
네.
어, 일월 사일 일요일부터, 어, 일월 십일 토요일까지 총 백이십팔 점 이육 달러를 벌었고, 최근에 또 환율까지 떨어졌잖아.
진짜 많이 떨어졌다. 음. 네.
그래서 십팔만 육천 원 정도, 어, 수익이 나온 상태야.
음. 한 달이면 진짜 백도 안 되겠다, 이제.
그치. 지금 이제 수익이 거의 한 달에 이제 팔십만 원 수준까지 하락을 했어. 아, 지금 수익이 계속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뭐 그래도 조금 뭐 희망을 보자면 지금 십이월 말에 말보다는 조금 올라왔어.
음. 네. 네.
어, 그래서 조금 십이월 말보다는 일월 초가 좀 올라온 상태라, 어, 그래도 좀 희망을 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음. 어. 네. 네.
우리 구독자분들 뭐 몇 분 안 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야지 뭐.
네. 저도 포기하지 않을게요.
어, 또 이만한 부업이 없어요. 자기는 포스팅 오늘 뭐 할 거야?
<laughs> 저는 어제 피자 먹은 거,
아, 어제 피자, 아, 그거 되게 싸게 먹었잖아, 우리.
음, 싸게 먹었는데, 서방님은, 음, <laughs> 어,
어, 어. 맛은 별로였어. 아, 후기 쓸 거구나. 어. 자, 오늘의 추천 키워드는 신권.
네.
아, 이 신권 알지? 그러니까 무술, 뭐, 신권, 무슨, 취권, 신권 이게 아니고, 어, 화폐.
음, 음.
어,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이월이면 구정이잖아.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신권으로 교체를 하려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십이월 말부터 하는 사람들도 있어, 가끔 보면.
그치. 일월 되면 신권으로 미리 바꿔놓으시는 분들이 많아.
할머니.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빨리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구독자분들도 있는데, 지금 이제 티스토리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요즘에 이제 네이버나 좀 구글에서 이제 색인을 해가는 게 좀 느려지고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빨, 빨리 색인을 해가는 글도 있어.
음,
옛날에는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오, 지금 내가 지금 글을 올리잖아?
음,
그러면은 저녁 때 색인을 해가는 경우가 많았거든? 되게 빨리빨리 색인을 해갔는데 요즘에는 색인을 한 며칠씩 있다가 해가는 경우가 있어.
음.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왜 그러지?
그러니까 오늘 포스팅을 하잖아.
네.
그럼 검색을 해보면 네이버에 안 나와.
음,
그리고 한 다음 주쯤에 검색을 해보면 이제 색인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
음,
그래서 아, 조금 이제 키워드를 미리미리 써내, 써놔야 된다.
음. 맞아요.
어.
말씀드렸듯이 신권은 어쨌든 십이월부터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음. 음, 그래서 이제 구정을 놀리려면 지금부터 좀 미리 써놔야 될 필요가 있고, 뭐, 대충 키워드는 이제 잘 뽑으실 것 같은데, 좀 제목을 몇 개 추천해 드리자면, 어떤 식으로 써야 되냐면, 이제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단순히 그냥 신권 교환 방법, 이렇게 쓰면은 이게 물론 이제 상단을 먹게 되면 엄청나.
음, 음, 네, 네, 음,
이게 진짜 어, 뭐 구정 때 얼마나 이 검색량이 많으신지 뭐 모르실 테지만은 이게 만약에 상담만 먹을 수 있으면 엄청나긴 한데 그냥 요렇게 검-, 요렇게 쓰시면 조금 힘들다.
음, 음, 그쵸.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신권 교환 은행에서 바꾸는 법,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세부 키워드를 좀, 어, 붙여 주셔야 되고.
본인께 올라오기 쉽지 않죠. 음, 음. 그리고 농협 뭐 예를 들어서 제일은행, 신한은행 이렇게 딱 바꿔서 하면은 더 많지 않을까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
어. 아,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뭐 국민은행, 농협 많잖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신권 교환 가능한 은행 지점을 검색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지점을 세분화하게 넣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강남점, 뭐 송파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점을 넣어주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세부 키워드가 완성이 되는 건데, 음.
그쵸.
근데 이제 검색량은 많지 않지만 특정 이제 타겟층을 노릴 수 있는.
음,
그리고 이제 요즘에 신권 교환을 할 때 막 줄 서잖아.
그쵸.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하는 방법이 있거든.
어, 어, 이건 몰랐네.
몰랐지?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사이트나 모바일 앱에서 신권 교환 예약을 해놓고 가면은 바로 교환을 할 수 있어.
어, 네네. 음, 음, 어, 좋다.
음, 그래서 이제 요 예약 방법을 좀 해주시면 괜찮고, 그다음에 이제 요 그 신권을 교환하는 기간이 또 있어.
음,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냥 내가 아무 날 가서 바꿔달라 해도 바꿔주는데 이게 이제 몰리는, 몰리잖아.
아, 네네.
이게 몰릴 때는 걔네들도 양이 한정돼 있거든.
음, 그쵸.
그래서 요 신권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 기간이 있어. 음, 그래서 요 기간을 쭉 검색해 보시는 분들이 많고, 이렇게 이제 교환은 언제부터 가능한지, 음, 그리고 이제 마감 시간도 중요하지.
음, 네, 네, 음,
어, 언제 몇 시까지 가면은 신권을 교체할 수 있는지, 어, 요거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만약에 은행이 아홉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한 세 시까지 한다고 치자.
네. 요즘엔 뭐 다섯 시? 음,
그러면 요 세 시까지 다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 신권을 교환을 해주는 담당자가 있는 시간대가 있어. 어, 어, 그래서 항상 이 뭐 은행 마감 시간에만 가면 되는 게 아니거든.
아, 맞아요. 저 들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 신권 마감 시간이 따로 있어.
맞아요.
어, 그래서 요 시간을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이제 이게 뭐 한도가 있어.
음, 그럼 좋겠다, 진짜. 음,
무슨 뭐 가가지고 천만 원 해주세요 한다고 이 천만 원 다 해주는 게 아니야. 이게 한도가 있어, 한도가.
음, 음,
그래서 한도를 좀 이렇게 미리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게 신권을 교환할 때 수수료가 없어.
네, 음.
없는데 이 수수료가 있는지 아시는 분들이 있어. 음, 그래서 이제 수수료가 있는지 없는지 써주시면 좋고, 음, 그리고 이제 어, 신권 이 키워드를 쓸 때 그냥 신권이라고 쓰지 말고 뭐 명절 신권, 세뱃돈 신권, 이런 식으로 신권 앞에 좀 세부 키워드를 좀 같이 적어주시면은, 어, 그치, 그치.
<gasps> 어, 네. 음, 그러면은 진짜, 어, 상담 받기 쉽겠다.
뭐 쉽지는 않아, 그래도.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대부분 블로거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확률을 좀 높이자 이거지.
그쵸. 네,
예, 그리고 이제 신권을 교체를, 교환을 했으면, 이제 세뱃돈을 주기 전까지 이제 깨끗하게 보관을 해야 되잖아.
네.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냥 봉투에 넣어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책갈피에 이렇게 껴놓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구김을 방지하는 방법이나 깨끗하게 보관하는 방법, 이런 것도 괜찮고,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이 이제 본인의 사는 지역, 음, 그러니까 이 지점을 요 키워드 뒤쪽에다가 놓는 경우도 있고, 요 앞, 아예 앞에다가 놓는 경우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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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뭐 평택, 용인, 이렇게 신권 교환하는 은행이 어디 있는지, 어, 이런 식으로 넣-, 넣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요거 많이 쓰는 방법인데, 요 앞에다가 연도를 적어주는 거야.
음, 네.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어, 이천십오 년이랑, 아, 이천이십오 년이랑 이십육 년이랑 구정 날짜가 달라.
아, 이, 이십오 년? <laughs> 네, 맞아요.
다르기 때문에 요 연도수를 넣어서 요 교환 일정을 이제 검색을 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
음,
그래서 앞에 이공이육이나 이십육 년 연까지 또 이렇게 붙여주셔도 괜찮고, 이렇게 이공이육을 넣어주시면 또 세부 키워드를 완성할 수 있다.
음, 음.
어.
이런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예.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